일곱 개의 배역, 나는 어느 때를 위해 준비된 자인가? 도도하게 흐르는 거대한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인류는 누구든지 그들의 반열을 위해 준비된 자들이다. 어떤 사람은 악한 날의 악역을 위해 준비되었고 어떤 사람은 악한 날에도 하나님의 배역을 위해 준비되었다. 배역에도 셀 수 없는 반열과 반차가 측량되고 분리될 것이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준비된 자이거나 반대로 사탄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준비된 자들이다. 하늘과 땅은 전쟁이 벌어지는 무대다. 하나님과 사탄, 천사들과 악령들과 악인들과 의인들이 모두 이 놀라운 전쟁에 참여하고 있다. 이 거대한 드라마의 각본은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총감독은 예수님이다. 사람은 마지막 칠 년을 두고 자신의 배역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나는 지금 어떤 배역을 갖고 살아가고 있을까? 배역에는 승자도 있고 패자도 있다. 고귀한 첫 열매와 순교자들도 있고 타협한 자들도 있다. 일. 타협한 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며 땅에 보화를 심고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자신들을 살찌게 한 자들이며 신자들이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이. 성도들은 신실하게 믿다가 자연적인 죽음이나 전쟁에서 사망하는 신자들이다. 그들이 땅에서 심은 대로 보상을 받을 것이며 천국에서 그들의 위치를 점유할 것이다. 삼. 첫 열매는 그리스도의 가장 거룩한 계층이자 반열이며 하나님의 타이밍에 주님의 영광을 볼 자들로 예비된 자들이다. 주님만을 갈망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이들이며 성령의 불씨가 꺼지지 않는 자들이며 영이 정결하고 인내의 시간을 보낸 자들이다. 날마다 자아가 죽은 자들이며 환경과 상황에 관계없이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자들이다. 황금성 새 예루살렘 도시에 거주할 자들로 예비된 자들이다.
사. 전쟁 참전자들은 칠 년 환란에서 짐승의 체제와 싸울 자들이다. 그들이 비록 첫 열매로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용맹스럽게 싸우다가 전사할 자들이다. 오. 악인들은 짐승이 통치할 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표를 받을 자들이다. 짐승의 정부에 협력하고 짐승을 추종할 것인데 정치가들과 상인들과 불의한 언론가와 무지한 인류가 이에 가담할 것이다. 육. 순교자들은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거를 거부하거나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들로 체포되고 순교당할 것이다. 두 짐승과 그 체계에 협력하는 자들은 숫자에 관계없이 저항자들을 학살할 것이다. 이들은 첫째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다. 칠. 천년 왕국에 들어갈 자들은 짐승의 폭정에 도망가서 생존한 자들이다. 세계 곳곳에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소수의 사람들이 살아남아 천년 왕국에 들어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가 일곱 가지 반열 중에 배역을 갖도록 선택하시고 준비하도록 하실 것이다. 우리는 어떤 배역을 맡을 것인지 지금 선택해야 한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사의 한 부분을 감당하도록 예비될 것이다. 영원한 영광을 누릴 것을 안다면 모든 것을 팔아 그 보화를 살 것이다. 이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문을 닫으시고 영원 천국을 열어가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농담으로 여기지 않아야 한다. 지금은 정중동의 시대이면서 요한계시록이 성취될 세대이고 급격한 변혁기를 앞두고 있다. 조용한 것 같지만 긴박하다. 나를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하게 여기고 나를 업신여기는 자를 내가 무시할 것이다. 아멘.